안녕하세요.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요즘 X 같은 소셜미디어에서 막 돌고 있는 얘기 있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 일부터 한국에서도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합법화된다. 이게 진짜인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뭐 X 게시물부터 시작해서 관련 규정, 또 우리나라 상황까지 좀 종합적으로 보고 이게 믿을 만한 소린지 어디까지가 펩티인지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 흥미로운 이야기 어디서부터 나온 건지 그 근거부터 한번 볼까요?
네, 이게 시작은 X 플랫폼이었어요. 오월 십삼 일에 앳 티에스엘에이 찬이라는 계정이 글을 올렸는데 내용은 UNECE 규정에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 일부터 고속도로에서 시스템 주도 기동, 심이라고 하죠. 이게 합법화된다. 한국도 포함이다. 뭐 이런 주장이었어요.
아, 심이요. 시스템 주도 기동.
네. 이게 뭐 차선 변경이나 속도 조절 같은 걸 시스템이 알아서 하는 거니까 테슬라 에프에스디의 supervised mode, 그거랑 연결될 수 있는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이 주장이 나오니까 앳 호센펠드 같은 다른 사용자도 어, 긍정적이긴 한데 좀 느리네 이런 반응을 보이면서 기대감을 나타내기도 했고요.
음, UNEC의 규정이 딱 언급된 게 핵심이네요. 우리나라도 유엔 유럽 경제위원회 회원국이니까 어, 이게 직접 관련이 있을 수 있겠다 싶고요. 근데 그 심 기능 합법화라는 게 정말 공식적인 내용인가요? 구월 이십육 일?
바로 그게 포인트입니다. 아시다시피 유엔이씨가 자동차 기술 관련해서 국제 규정을 만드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 일, 그러니까 그 트윗 올라오고 바로 다음 날 기준으로도 유엔이씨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 일부터 특정 기능, 예를 들면 심 같은 걸 허용한다. 이런 공식 발표나 세부 규정은 전혀 확인된 게 없습니다.
아, 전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엑스 게시물 주장은 아직은 좀 검증 안 된 정보, 어쩌면 그냥 희망사항이 섞인 추측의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죠.
그렇군요. UNECE 쪽은 아직 오피셜이 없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안으로 좀 시선을 돌려볼까요? 작년 말에 국토부가 FSD 도입에 좀 긍정적이었다는 자료도 있었는데 실제 국내 준비는 좀 되고 있나요?
아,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국토교통부가 FSD 도입 자체를 뭐 특별히 제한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언급한 건 분명 긍정적인 신호였죠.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테슬라가 국내에서 향상된 스마트 차량 호출 기능 이거 선보인 것도 있었고요. 조금씩 뭔가 적용되나 하는 기대감을 줬죠. 근데 아시겠지만 그건 실제 도로주행이랑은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당장 FSD 켜고 고속도로 달릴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럼 지금 우리나라 법규는 어떤 상태인가요?
현재 한국 법규는 레벨 삼 자율주행 중심으로 개정 중입니다. 그러니까 고속도로 같은 특정 조건에서 운전자가 있긴 하지만 시스템이 주도적으로 운전하는 단계요. 근데 테슬라 에프에스디는 아시다시피 지금은 레벨 이 플러스 수준이거든요. 보조 시스템이라 운전자가 항상 신경 써야 하는 단계죠.
아, 항상 감독해야 하는?
네. 레벨 사 이상 완전 자율주행은 아직 뭐 갈 길이 멀고요.
에프에스디가 북미나 중국에서는 되는데 왜 한국은 아직이냐? 이게 결국은 우리나라 도로 환경 복잡하고 신호체계도 좀 다르고 법규 문제도 있고 해결할 게 많아서 그렇습니다. 물론 테슬라가 한국 환경에 맞춰서 최적화 작업을 계속하고 있다고는 하니까 가능성 자체는 뭐 열려 있다고 봐야죠.
음, 그럼 이 정보들을 다 종합해보면 구월 이십육 일 합법화, 이 주장은 신뢰하기가 좀 어렵다. 이쪽으로 기우네요?
정확합니다. 그 X 게시물에서 딱 찍어서 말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 일이라는 날짜. 이거는 현재로서는 어떠한 공식적인 근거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설령 앞으로 UNECE 규정이 바뀐다고 해도 그게 바로 한국 법규에 짠 하고 반영된다는 보장도 없고요.
아, 그렇죠. 우리나라도 또 검토하고 그래야 하니까.
네. 안전성 검증해야지, 국내법도 바꿔야지. 이게 절차가 꽤 복잡합니다. FSD 도입이라는 게 그냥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아니거든요. 국토부 승인 받아야 하고 굉장히 엄격한 안전검사도 통과해야 하는 문제라서요.
하긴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FSD 옵션 거의 천만 원 주고 샀는데 몇 년째 못 써서 불만이라는 차주분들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이런 규제나 승인 절차가 계속 늦어지면 어휴, 답답하시겠네요, 정말.
바로 그 점입니다. 거의 구백만 원이면 적은 돈이 아닌데 이걸 내고도 기약 없이 기다려야 하니까 차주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답답함이 클 수밖에 없죠. 이게 마케팅하고 현실하고의 간극 문제이기도 하고요.
자, 그럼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해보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 일 한국에서 FSD 합법화된다. 이거 믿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구월 이십육 일 합법화 주장은 지금으로선 확인되지 않은 그냥 소셜미디어에서 나온 정보다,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공식 근거는 없어요.
네, 근거 없다.
다만 뭐 UNECE 규정이 앞으로 바뀔 수도 있고 국토부도 전향적인 태도를 보이니까 에프에스디의 일부 기능, 예를 들어 고속도로에서 supervised mode 같은 거요. 이런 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쯤 국내에 도입될 가능성 자체는 열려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 구체적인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이건 정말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여전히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성공적으로 들어오려면 넘어야 할 산이 많군요.
그렇습니다. 첫째는 UNECE 규정이 명확하게 나와야 하고 그걸 또 우리 정부가 받아들여야 하고요. 둘째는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한국 도로 환경에 정말 딱 맞게 최적화가 끝나야 하고, 셋째는 국토부의 최종 승인 그리고 관련 법규 정비, 이게 다 완료되어야 하는 거죠.
복잡하네요.
네. 그래서 FSD 도입 소식에 관심 많으시다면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 음, 테슬라 코리아나 국토교통부 아니면 UNECE 같은 공신력 있는 기관의 공식 발표를 기다리시는 겁니다. 아니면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언론 보도요. 소셜미디어 정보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너무 섣부르게 기대하거나 판단하시는 건 좀 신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쭉 살펴본 내용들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어요. 지금 기술 발전 속도나 규제 논의 상황 같은 걸 보면요.
만약에 FSD 같은 자율주행 기능이 제한적으로라도 우리나라 도로에서 허용된다면 여러분께서는 어느 정도 수준의 자율주행까지 좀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이걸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